여러분, 평일에는 나라를 위해 일하는 공무원인데 주말에는 교회를 이끄는 목사님이다. 상상이 가시나요? 정말 다른 두 개의 삶을 사는 한 사람이 실제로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의 이야기, 소풍가는 교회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걸 통해 진짜 헌신과 봉사가 뭘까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놀라운 여정 함께 떠나볼까요? 자, 이 이야기의 한가운데에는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바로 역설이죠. 한쪽에서는 나라를 위해 봉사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신앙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고. 아니, 어떻게 한 사람이 이렇게나 다른 두 세계에서 완벽하게 균형을 잡고 살아갈 수 있는 걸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주중에는 국가와 사회를 위해 일하는 헌신적인 공무원, 그리고 주말에는 신앙 공동체를 이끄는 목회자. 와, 언뜻 보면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잖아요. 솔직히 좀 서로 부딪힐 수도 있겠다 싶은 두 가지 역할이죠. 네, 맞아요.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사람이 이렇게 힘든 두 가지 역할을 그것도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 걸까요? 생각할수록 정말 놀라운 일 아닌가요? 자, 그럼 이제 이 분 개인의 이야기에서 눈을 돌려서 그가 만들어낸 공동체, 바로 소풍 가는 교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교회가 왜 특별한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소풍 가는 교회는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교회 건물이 아니에요. 그 이상이죠. 지역사회에 정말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따뜻한 공동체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여기에 모여서 믿음을 나누고 또 사랑을 실천하고 다 같이 성장하는 그런 공간인 거죠.
그러면 다시 이 근본적인 질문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도대체 왜 이렇게 힘든 길을 굳이 함께 걷기로 선택했을까요? 여기에는요, 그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아주 중요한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비밀이 밝혀질 시간입니다. 이 두 가지 역할이 서로 부딪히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서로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면서 엄청난 시너지를 내고 있었던 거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한 핵심, 바로 자비량 사역이라는 개념입니다. 여기 설명처럼 목회자가 다른 직업을 통해서 생활비를 직접 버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역이 재정적으로 자립하는 거죠. 이렇게 하니까 그의 사역이 훨씬 더 준수하고 또 독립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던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 인용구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공무원으로서의 경험이 사역에 도움이 되고 반대로 사역을 통해 얻는 깨달음이 공무원으로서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 공무원으로 일하면서 배운 행정 능력이 있겠죠. 이걸로 교회에서 하는 지역사회 봉사 프로그램을 아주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거예요. 또 반대로 목회자로서 사람들을 상담하면서 얻는 깊은 이해가 있잖아요. 이게 공직 생활을 할 때 사람들에게 더 공감하고 더 잘 봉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완전 선순환 구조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시너지 효과. 1 더하기 1이 그냥 2가 되는 게 아니라 3도 되고 4도 되는 그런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이분의 삶 자체가 바로 이 시너지 효과가 뭔지 완벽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시너지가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냈을까요? 그 답은요, 바로 이 활기차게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소풍 가는 교회는요, 그냥 믿음만 이야기하는 곳이 아니에요. 삶 전체의 성장을 돕는 곳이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성경 공부는 기본이고요. 인성교육의 상담 서비스까지 교인들이 내면의 힘을 기르고 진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정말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노력들 덕분에 이 교회는 그냥 예배만 드리는 공간을 훨씬 뛰어넘게 되는 겁니다. 청소년들은 저기서 인생의 멘토를 만나고요. 마음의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상담을 통해서 치유를 받고요. 말 그대로 모두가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그런 배움과 치유의 공동체가 되는 거죠.
결국 이 이야기는요, 한 사람과 한 교회의 이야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훨씬 더 큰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어요. 바로 봉사와 헌신이라는 게 뭘까 하는 보편적인 질문을 말이죠.
그가 꿈꾸는 궁극적인 비전은 바로 이거예요. 나의 이 작은 헌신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작은 불씨가 되었으면 좋겠다. 엄청나게 거창한 변화를 꿈꾸는 게 아니죠. 그냥 자신의 작은 노력이 세상을 밝히는 작은 불씨 하나가 되기를 바라는 것. 정말 겸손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포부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결국 이거예요. 누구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 우리 모두가 각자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우리 주변 그리고 이 세상은 분명 더 좋은 곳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여러분은 각자의 삶에서 어떤 작은 불씨를 한번 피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나요? 기억하세요. 우리 모두가 세상을 바꾸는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